나를 살리는 하루 묵상. 오늘의 묵상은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죽음입니다. 묵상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. 아멘. 많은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. 사람에게 죽음은 이 땅에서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는 마지막 적입니다. 모든 종교는 사후세계나 윤회 등 내세를 이야기하면서 죽음이라는 문제를 다룹니다. 기독교만이 죽음을 물리친 유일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죽음에서 부활하시면서 인류를 지배하던 그 세력의 마지막 요새를 무너뜨리신 것입니다. 예수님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다고 선포하셨습니다. 사도 바울은 여러 차례 죽음의 고비를 맞았습니다. 로마인과 바리새인과 통치자들이 바울을 위협했습니다. 그러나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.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당장 죽는다 해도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. 사도 바울에게 죽음은 이 땅에서 이미 얻은 것, 그 이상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. 다만 차이가 있다면 또다시 죽는 일이 결코 없으리라는 것입니다. 죽음이 몹시 두려울 수 있습니다. 두려움을 가져오는 생각들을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은 죽음을 영원한 나라로 나아가는 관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죽음은 소름 끼치는 괴물이나 마귀 같은 것이 아닙니다. 죽음은 결국 즐거운 여행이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어, 사도 바울은 모든 세대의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위해 살라고 권고했습니다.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을 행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함으로 마지막 순간이 다가올 때 이 세상의 고통에서 다음 세상의 영광으로 나아가며 환영받게 될 것입니다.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